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뭐 시장 분위기상 정말로 좋지 않은 분위기죠. 자, 그런데 일본도 홍콩도 2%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하고 홍콩에 비하면 지수로만 보면 우리나라가 상당히 선방을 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지수는 그래도 어느 정도 잘 막아주고 있죠. 대형주들 반도체 가지고 지수를 방어하면서 나머지 종목도 아주 박살을 내고 있는 상황이다. 자, 시장의 분위기로 하락을 하고 있다. HLB 단독으로 뭔가 HLB가 아주 안 좋다. HLB 리보세라닙 이 부분에서 뭐 문제 있다. 이렇게 해서 내려가는 거는 아닙니다. 지금 분위기가. 한국증권에서 매수 중이죠. 세력 창구에서는 지금 매수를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가 매수 이제 진행이 되고 있죠. 자, 그리고 우리나라 증시를 아주 지금 초토화시키고 있는 거는 이 공매도들이죠. 지금의 하락을 이끌고 있는 것은 아주 엄청난 힘을 가진 시장 공매 세력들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인데 HLB는 뭐 공매도들이 세력이 공매까지 완전히 장악을 또 하고 있죠. 장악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끌고 내려오는 부분은 이렇게 이제 공매들이 방향을 잡으면 어쩔 수 없습니다. 내려와야 됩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이건. 자, 나스닥 선물이 0.5% 하락 중이죠. 어제 1% 오르고 오늘 0.5% 내리고 있습니다. 뭐 똔똔 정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뭐 크게 뭔가 안 좋다 이런 상황은 아닌데 지금 코스피가 0.93%나 하락 중이죠. 지금 좀 기대를 했지만 정반대 흐름이 나오고 있고 코스닥 0.45% 하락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오늘은 그냥 청개구리 전법이다. 그냥 그렇게 내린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보통 그렇게 내릴 때는 일본 증시는 올라가죠. 올라가는데 오늘은 일본이 더 내리죠. 일본이 최근에 아주 랠리가 엄청난 랠리가 펼쳐졌는데 오늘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1.9%, 1.93% 하락에 항생지수가 1.96% 하락입니다. 거의 2%씩 하락을 하고 있죠. 공매도 엄청나게 쏟아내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여기는 또 차익 실현 물량 공매도 같이 쏟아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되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영국의 빅스텝 이런 부분과 미국이 금리 인상 하반기에 두 번 한다. 이런 쪽으로 지금 타겟팅을 해서 주가를 박살내고 있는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죠. 자, 지금 네이버를 보시면 이 공매도가 어마어마합니다. JP모간이 13만 주나 갖다 때리고 있죠. JP모건이 13만 주나 갖다 때리는 이런 어마어마한 지금 만행을 벌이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입니다. 시장이 예를 들면 그렇답니다. 자, HLB도 보면은 모건 스탠리가 5만 7천 주 갖다 때리고 있죠. 그리고 신한이 14,000주 갖다 때리고 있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한국에서 6만 주 정도 저가 매수 좀 들어오고 있죠. 자, 30,800원에서는 이거 지금 좀 차분하게 복지부동을 해야 될 만한 그런 지금 상황이죠. 너무나 많이 내린 상태에서 시장 분위기가 아주 정말로 공포 분위기입니다. 코스피는 기관이 시작하고 계속해서 매도, 지금 4,400억까지 올렸고 외국인이 1,300억 매도, 코스닥은 외국인이 책임지고 있죠. 800억 매도, 기관은 뭐 21억밖에 매도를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경기가 금리를 크게 올려서 아무래도 이제 하반기에 경기 침체 이런 거 오는 거 아닐까, 이런 분위기로 시장을 박살내고 있는 거다. 그래서 이 공매도들이 아주 미쳐 날뛰고 있는 그런 분위기로 내려치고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죠. 신한이죠. 근데 여기도 보면 한국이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레고캠도, 레고캠 교보 삼성에서 나오고 있고, ABL바이오, 자, 메리츠 나오고, 신한에서 나오죠. 노무라 나오고, 자, 이런 곳에서 아주 박살을 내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HLB도 마찬가지로 지금 모건 스탠리, 신한 쪽에서 아주 박살내는 이런 분위기죠. 자, 지금 그렇게 시장의 분위기가 아주 험악합니다. 아주 험악한 분위기고, 한미약품도 보면은 가다가 JP하고 신한에서 매도를 하죠. 그리고 전기전자 쪽도 다 비슷합니다. 모건 스탠리가 카카오도 이렇게 많이 내려친 상태에서 또 엄청나게 팔고 있죠. 집중적으로 매도하는 이 창구가 있습니다. 카카오는 모건이 책임지고 있죠. 삼성도 매도하고, 네이버는 JP모건 혼자서 북치고 창구치고 다 하고 있죠. 13만 주를 혼자 집어 던지고 있는 상황이다. 공매 위에 이렇게 받쳐놓고 계속 눌러대고 있죠. 그래서 0.9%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LG전자도 보니까 신한이 매도죠. 신한이 매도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 분위기 자체가 아주 공매 창구에서 아주 박살을 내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현대제철도 보니까 어떻습니까? JP하고 신한하고 모건 이런 공매 창구가 주도해서 주가를 아주 박살내고 있죠. 아주 많은 매도가 이렇게 나오고 있다. 거의 기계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공매도와 더불어서 외인 기관들이 합심해서 아주 박살내고 있죠. 이렇게 박살을 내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거는 지금 이 금리 인상 그리고 물가가 꽤 높네. 쉽게 잘 안 잡히는구나. 그래서 금리를 크게 올리네. 그리고 미국도 이제 앞으로 두 번 금리 인상을 한다고. 요런 부분을 가지고 하반기에 이제 다음 주만 지난 하반기죠. 하반기에 이거 뭐 경기 침체 오는 거 아니야? 요런 분위기로 시장이 반응을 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죠. 자, 이런 상황인데 지금 HLB 같은 경우는 지금 내릴 만큼 내렸죠. 많이 내렸고 더 내릴 수도 있습니다. 베이스라인 잡는다 그러면 엘도속은 한번 HLB 엘도속 하면 정말 무섭게 내려치죠. 지금 엘도속이 진행 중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지금은 제가 계속 비교해서 보여드리고 있지만 HLB 하나만 봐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이게 HLB인지 이게 HLB인지 어떻게 합니까? 이거 제목을 딱 지우고 이렇게 해서 HLB를 맞춰보시오. 10초 내에 3초 내에 맞춰보시오 하면 못 맞추겠죠. 이거 어떤 게 HLB인지 알 길이 없습니다. 똑같기 때문에 거의. 자, 이런 지금 상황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은 바이오 쪽을 공매도 세력들이 아주 작당 모의해서 박살을 내고 있습니다. 5일선 타고 그대로 밀어내리고 있죠. 계속. 그래서 이 정도로 이제 아주 겁이 엄청나게 날 만한 시장 분위기죠. 엄청나게 팔고 있고, 홍콩도 2%, 일본도 2% 이렇게 내리고 있고, 우리나라도 이렇게 하락하는데 연속으로 계속 내리다가 또 오늘 HLB 2%까지 내렸었죠. 그렇게 흘러내려오니까 겁이 나죠. 겁이 나는 게 당연한 겁니다. 이런 분위기에 어떻게 겁이 안 납니까? 근데 겁이 날 때는 오히려 차분하게 그냥 관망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분위기가 상당히 좀 이상한 흐름이 많이 보입니다. 공매도들이 아주 작정을 하고 창구 하나에서 박살을 내겠다라는 아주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내려치는 이런 것들이 좀 보이죠. 이런 것들이 좀 보이고 있다라는 거는 상당히 좀 어찌 보면은 상당히 겁을 줘서 인위적으로 공매쳐서 내가 파는 현물로 내려치는 것보다 훨씬 더 밑으로 적은 돈으로 공매를 좀 섞어가지고 아주 크게 내려치겠다, 그런 의도로도 볼 수 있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지금 미증시가 그렇게 안 좋은 상황이 아니죠. 그런 상황인데 이 정도 분위기로 밀어친다 라고 하면은 아주 이제 개인들 아주 크게 겁을 줘서 한번 털어내겠다, 이런 개미털기 흐름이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겁니다. 개미털기는 항상 외인기관이 왕창 집어 던집니다. 야, 개인들이 다 뭔 소리야 이렇게 하는데 그거는 말도 안 돼, 모르는 소리죠. 그러니까 지금 이 심약한 물량, 심약한 개인들의 물량들, 그리고 단기 자금들, 이런 자금들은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면 엄청나게 두려움, 공포가 이 심리를 지배를 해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 물량들이 쏟아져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그런 물량들을 받아서 내려놓고 다음 주에 무슨 일이 있었어? 그러고 이제 이 판만큼 다시 사버리면 싸게 사고 싸게 잡아서 많이 올릴 수 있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개미털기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상황일 수도 있는 겁니다. 글로벌 큰 손들이 전반적으로 글로벌 시장에 대해서 아주 강력하게 차익 실현도 할 겸 털어내는, 밑으로 털어내는 이런 작업을 하는 상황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특히나 HLB 같은 경우에는 HLB도 그렇고 레고캠도 그렇고 알테오젠 다 똑같죠. 아주 하락폭이 엄청난 상태에서 또 박살을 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러한 분위기에서는 좀 차분하게 그냥 갈 때 되면 가겠지, 이런 마음을 가지는 게 좋습니다. HLB는 그래도 이제 하나 좋은 점은 사정없이 내리고 나면은 반드시 어느 지점에 도달하면은 시간이 지나죠. 반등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버티면 다시 기회는 다시 준다, 이런 또 장점이 있기 때문에 기회를 놓쳤다 그러면 지금은 그냥 복지부동을 하고 모르겠다, 더 내려가면 어쩔 수 없지 뭐, 이런 마음가짐으로 좀 바라보는 게 좋습니다. 근데 신규 매수는 안 하는 게 좋겠죠. 바닥이 확실하게 잡힐 때까지는 신규 매수는 안 하는 게 좋고, 보유자는 지금 상태에서 매도하는 거는 조금 별로 좋지 않은 선택 정도로 볼 수 있겠죠. 갑자기 올라갈 수도 있는 거니까.